안녕하세요. JUC다이렉트카 성팀장입니다. 전기차 보조금 종료? 테슬라 재고 완판? 이런 소문에 너무 걱정하셨다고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지금부터 제 얘기 들으시면 바로 이득 볼 수 있는 테슬라 모델Y RWD 장기렌트 꿀팁 여섯 가지 알려드릴게요. 일. 전기차 보조금 플러스 즉시 출고? 보조금은 이미 끝난 거 아니야? 하셨다면 오해 금물. 성팀장이 보조금 적용 가능한 테슬라 모델Y RWD 재고를 소량이나마 확보했습니다. 지금 당장 이 영상 보시는 분들은 기회가 열려있으니 망설이면 늦습니다. 에이, 이런 기회가 또 오겠어요? 모델Y 알더블유디가 이렇게 빨리 나오는 일은 흔치 않습니다. 모델Y RWD 왜 이리 인기냐고요? 전세계 전기차 판매 일 위. 그만큼 가성비와 기술력이 검증된 차량이라는 얘기죠. LFP배터리 탑재로 안정성도 높고요. 오토파일럿은 말해 뭐합니까? 무엇보다 가격이 타 테슬라 모델 대비 착해요. 현 시점에 가장 경제적으로 테슬라 오너가 될 수 있는 기회. 삼. 전기차 장기렌트가 진짜 유리한 이유. 빠르게 바뀌는 전기차 시장, 매년 출시되는 신모델. 감가 스트레스 장난 아니죠. 장기렌트라면 감가 걱정 없이 원하시는 기간만 타고 가볍게 반납 가능. 게다가 초기비용 영 원으로도 차량 출고 가능하니 부담 훅 줄어듭니다. 돈 묶이지 않고 편리하게 전기차 타고 싶다. 그러면 장기렌트가 정답이죠. 사. 월 렌탈료 예시에 순개월 연 이만 킬로미터. 초기비용 영 원 월 약 팔십오만 원. 보증금 삼십 퍼센트 월 약 칠십사만 원, 오 년 기준 육백육십만 원 절약. 보증금 오십 퍼센트 월 약 육십팔만 원, 오 년 기준 천이십만 원 절약. 보증금은 계약 만료 후 전액 돌려받으니 내가 낸 만큼 되찾아온다는 사실. 오. 십삼 년 경력 JUC다이렉트카는 뭐가 다를까? 연륜이 묻어나는 체계적인 신차 검수와 안심 사후관리 시스템. 블로그 실제 출고 후기도 빵빵하게 올라와 있으니 안심하고 맡기세요. 합리적인 견적과 빠른 출고는 기본. 전기차 경험 and 지식이 탄탄합니다. 육. 지금 바로 클릭하시면 상담 도와드립니다. 늦게 차량 알아보시면 재고 없어서 발 동동 구르는 건 순식간이에요. 지금 댓글에 있는 구글 폼을 클릭하셔서 상담 요청 주시면 성팀장이 맞춤형 금융 세팅부터 출고까지 싹 책임져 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설정 잊지 말아주세요. 단 몇 분이라도 늦으면 보조금 적용 차량 완판될 수 있으니까 놓치지 말고 바로 문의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JUC다이렉트카 성팀장이었습니다. 다음에 더 유익한 정보로 돌아올게요.